워커가 리머텍을 시도하죠. 인유어 페이스에 과감하게 파고드는 제이더 매서리의 수비입니다. 서서히 따라붙는 썬더죠. 제이더비 한명 제쳤습니다. 하지만 터너는 넘지 못하네요. 다실바가 잘 돌아섰죠. 손도 못쓴 하케즈. KCP가 공을 끊어냅니다. 8대0 앞서는 올랜도 히로와웨어의 투맨게임 올랜도는 속공으로 응수하네요 멋진 엘리웁 덩크 어이없는 패스미스까지 나오는군요 골밑에서 전달받은 비타제 덩크로 마무리합니다 또다시 골밑인데요 이번엔 막아내는 뱀 하지만 올랜도의 기세는 꺾이지 않습니다. 환상적인 엘리오비죠. 카케지가 빠르게 따라 붙습니다. 히로가 마지막 샷을 시도합니다. 극적인 역전 점퍼를 꽂아넣는 타일러 히로. 회심의 점퍼를 성공시키네요. 브리지스가 완전히 오픈 찬스죠. 공을 뺏어낸 샴페니 12점 앞선 워싱턴인데요. 파상공세를 펼칩니다. 수비에 성공하는 듯 했지만 풀의 킬패스까지 나오네요. 브록던의 베이스볼 패스까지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을까요? 결국 리드까지 잡는 말벌군단 풀이 회심의 3점포를 시전하는데요. 스텝 백 3가 장렬됩니다. 2점이 아닌 3점을 선택한 풀. 강심장임을 보여주네요. 수비가 어디로 가는 거죠? 너무 쉬운 골밑 득점. 이번엔 완벽한 속공 찬스. 라빈이 수비수를 그대로 뚫고 지나가네요. 영의 총알 패스가 나옵니다. 존슨의 투핸드 슬랩! 이제는 역전 찬스! 올리닉이 빈동률를 제대로 봤죠. 골밑 깊숙히 파고드는 모란트입니다. 이디에게 제대로 밥상을 차려주네요. 딕이 그대로 떠먹여줍니다. 잭슨 주니어가 토네이도를 일으키죠. 투핸드 슬랩! 잭슨 주니어에게 날카로운 패스! 베인의 킬패스였네요. 디기 자신이 미스한 공을 따냅니다. 미스된 공을 무쉐가 따내죠. 하지만 이디가 벽을 세워버립니다. 컨택이 일어나는데요. 존슨도 리모택을 시도하죠. 과격한 슬램덩크네요. 3점 시도해보는데요. 잭슨 주니어가 우주 저편에서 날아옵니다 포르티스에게 레이저 패스 라패스를 띄워줍니다 이번엔 시몬스에게 띄워주죠 슬금슬금 들어가는데요 로페즈에게 제대로 떡블락 당합니다 시몬스를 완전히 놓쳐버렸죠 11점 차인 두 팀인데요 시몬스가 막힙니다. 미들턴의 킬패스죠. 두 손으로 림을 파괴하며 엔드원까지 열어냅니다. 클렉스턴의 좋은 침투였네요. 양팀 동점인 상황, 하지만 시간이 없죠. 파고들어보는 존스. 탐슨이 정확한 타이밍에 막아냈죠. 너무 안일란 드리블이었죠 윈드밀 덩크를 장렬시키는 제일런 그린 하지만 턴오버가 나오네요 강력한 마무리 3쿼터 마지막 공격이죠 머피가 분노의 원핸드 슬램을 장렬시킵니다 그대로 림까지 파고드는 탐센 바운스 패스 연결인데요 비트모어가 풋백 슬램을 시전해 버립니다. 17점 차 대승을 거둔 로켓단. 이번엔 달려드는데요. 핀란드 귀인의 파괴력. 앞뒤아이 완벽한 어그로였죠. 이 쿼터를 화끈하게 시작합니다. 뉴뱅스의 침투를 기다렸네요한 손으로 잡아 찍어버리는군요. 핸더슨과 에이튼의 투맨 게임 백도 컷을 놓치고 말았죠 주장이 어렵게 올려놓죠 오늘 유뱅스는 골대를 파괴하기로 작정했습니다 포틀랜드의 마지막 공격 기회 페이드웨이 샷을 장렬시키는 스트 핸더슨입니다 듀런의 침투를 본 커닝햄 강력하게 림을 파괴합니다. 머레이도 림으로 돌진하네요. 해리스가 페인트존으로 침투하죠. 오늘 머레이는 저돌적입니다. 16점차 뒤처진 디트로이트. 다시 한번 커닝엠투 듀런입니다. 몽크가 파고드는데요. 드로잔이 1대1 시도하는데요. 막힙니다. 3점이 필요한 디트로이트죠. 그런데 여기서 박스가 치명적인 반칙을 범하고 맙니다. 4점 플레이 완성!